안녕하세요. 하나의 신발을 두고 두 명의 스타일리스트가 스타일 배틀을 하는 MosPro의 랑이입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저는 김승환입니다. <laughs> 랑이, 오늘 인트로가 굉장히 인상적이었어. 날씨가 점점 더워지고 있고.
더트파크 폭발이야.
<laughs> 오늘은 어떤 신발을 준비했냐? 그대의 친구처럼 곰이 한 마리 있지?
이거 뭐야? 어디 동묘에서 가져온 거 아니야?
<laughs> 이 신발 한번 먼저 꺼내볼까? <laughs> 이 신발 핀란드 브랜드의 카르후라는 신발이야. 조금 비운의 브랜드일 수도 있을 것 같고, 나이키의 <laughs> 에어를 처음 만든 브랜드였고, 원래 이 브랜드의 로고의 시그니처가 아디다스의 삼선이었는데 나이키에도 팔고 아디다스에도 팔고.
왜 비운이야? 거의 뼈와 살을 다 나눠줬네.
<laughs> 이 신발은 사실 퓨전이라는 제품이고 카루의 많은 모델이 있지만 아트모스에서 지금 판매하고 있는 모델이야. 두 분의 스타일리스트는 어떻게 소화를 했는지 두 분의 스타일리스트 모셔보겠습니다. 네, 두 분의 스타일리스트 순환 씨와 도희 씨 한번 모셔봤습니다. 인사 한번 부탁드릴게요.
안녕하세요, 김도희입니다.
안녕하세요, 권순환입니다.
뭐 언제나 늘 그렇듯 랑이 한마디 좀 듣고 시작을 해볼까요?
아, 지금 겨터파크가 난린데 둘이 너무 덥게 입고 온 거 아니에요?
<laughs> 여름에 뭐 항상 늘 다들 하시는 고민이 있을 것 같아요. 더워도 패션을 위해서 참는 편이신지.
저 옛날 어렸을 때는
저 잠시만요. 저 옛날 얘기 그만하기로 했으니까. <laughs>
패션의 시작은 인내다 뭐 이런 거 아니에요?
패셔니스타는 여름에는 덥게 입고 겨울에는 춥게 입는다고.
네. 네. 도희 씨 한번 그럼.
네, 저는 좀 참는 편입니다.
땀이 많이 없는 편이신가요?
사실 땀이 조금 있는 편이에요. 그래서 사실 저녁에 많이 나가려고 하고 있고요.
알겠습니다. 그럼 좀 두 분 어떻게 지내셨는지 도희 씨부터 뭐 간단하게.
요 근래 그림을 조금 관심이 있어가지고 조금씩 그려보고 있고요.
거의 매주 취미가 바뀌는 것 같아요.
네, 순환 씨 먼저 모셔봤는데요.
근데 지난주에 옛날 얘기 많이 하시더니 오늘 약간 어려 보이게 입고 오셨네요.
신발의 컬러 톤에 맞춰가지고 코디를 해봤어요. 이거 신발
요거 도희 씨의 트레이드마크 아니었나요?
제가 또 빌려서 <laughs> 아무튼 신발의 컬러에 맞춰가지고 전체적인 코디를 좀 했습니다.
오랜만에 레이어드를 되게 많이 하고 나오신 것 같아요.
다양한 컬러가 들어가서 좀 더 레이어링을 많이 해보이는 게 아닐까 생각이 드네요.
시중에 이런 신발들이 좀 많이 볼 수는 없잖아요. 이런 쉐입의 신발들을.
그쵸?
이 신발 신을 때 뭔가 스타일적으로 좀 부담감 같은 게 좀 있으셨나요?
그런 거는 딱히 없었고요. 일단은 시즌에 되게 잘 맞는 것 같아요.
반바지에 이 신발 신으니까 굉장히 되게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.
예, 반바지에 되게 잘 어울리는 신발이고, 제가 신은 컬러 같은 경우에는 저는 이제 데님 같은 거에도 되게 잘 어울릴 것 같다고 생각이 들거든요.
아실지 모르겠지만 칸예 웨스트가 이 신발을, 저도 뭔가 이번 기회를 통해서 좀 이 신발이 좀 많이 알려졌으면 하는 바람이라서.
아, 예, 그 사진 봤었어요. 아, 저도 그렇게 생각합니다.
우리나라는 지드래곤이 한번 신으면
<laughs> 잠깐만, GDR 딘이야.
아, 좀 어려운데.
네, 여기까지 순환 씨였고요. 도희 씨 한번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, 두 번째 스타일리스트 도희 씨 모셨습니다. 오늘은 사실 기존이랑 다른 컨셉인 것 같아요.
사실 그냥 좀 나쁘게 나오고 싶었어요. 네, 나쁜 남자가 아니고요. 봤을 때 나빠 보이는 애들 있잖아요.
출연료 안 줬어?
<laughs>
나빠 보이는 건 제가 더 나빠 보일 것 같은데.
이거 신발을 픽을 하면서 가장 생각났던 게 바로 반바지였던 것 같습니다. 자켓은 빈티지 제품이고
반바지를 입는 남자의 모든 고민들은 다 똑같을 것 같아요. 예를 들어서 다리털.
면도를 해야 하는지? 거의 지금 내 고향인데? <laughs>
<laughs> 모자가 좀 특이해요.
몇 번을 빤 거예요?
모자가
재미난 실험이라고 해야 되나요? 그런 걸 사실 요즘 되게 즐겨하는 편인데 그 전화랑 비슷하게 그 약품을 사용해서 조금은 색을 빼본 상태입니다.
이 신발은 되게 특이하게 272, 뭐 277, 8 뭐 이런 식으로 <laughs> 사이징이 돼 있어요. 되게 재밌는 브랜드예요.
저는 사실 생각보다 그 안감에 있는 형광 색깔이 되게 좋은 것 같아요. 그리고 밑에 있는 outsole에 보이는 형광색도 되게 예쁜 것 같아요.
사실 이렇게 컬러 베리에이션이 되게 많은 제품들은 좀 too much할 수도 있다고 생각이 드는데 전혀 그렇지가 않은 제품인 것 같아서 알겠습니다.
네네네. 맞아요, 맞아요.
뭐 오늘 좀 곳곳에 포인트를, 그 다음에 옷을 본인의 스타일에 맞게 좀 커스텀을 즐겨 하시는 <laughs> 도희 씨였습니다.
감사합니다.
네, 이렇게 두 분의 스타일리스트의 스타일링을 한번 만나봤는데요. 랑이 오늘은 어땠어?
아, 이열치열이라고 아주 덥고 좋았어.
다음 편에도 이렇게 덥게 입고 나오실지 좀 기대가 되고요.
Sleeveless 추천합니다.
<laughs> 두 분의 스타일리스트 중에서 어떤 스타일이 더 마음에 드셨는지 아래 댓글로 달아주시면 아트모스에서 두 분을 추첨해서 까루 신발 한 족씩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댓글 많이 달아주세요.
랑이 인스타그램도 팔로우 많이 해주시고요. 그럼 저희는 다음번에 다른 신발 가지고 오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안녕.